자, 일월 십구일 월요일 디아이씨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자를 기점으로 해서 오늘자 디아이씨의 경고가 해제가 되면서 다시 한번 주가의 강세가 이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 시초가는 만 이천이백 원에 출발을 하면서 장중고가 만 이천구백 원까지 오른 이후에 정규 시장은 칠 점 육 퍼센트가 오른 만 이천팔백구십 원에 마감한 모습인데, 자, 오늘자 에스피지라든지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까지 올라가면서 로봇 부품 관련주들이 강세를 이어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디아이씨 같은 경우에도 상승에 따른 내용에 대한 제재가 없기 때문에 오늘자 지금처럼 주가 기준선을 다시 한번 터치하고 나서 내일자 이 구간을 돌파를 한다고 하면 충분히 디아이씨 같은 경우에도 내일자 만 오천 원을 돌파하고 나서 앞으로 이만 원, 삼만 원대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오늘자 국내 시장이 코스피가 무려 사천구백 포인트를 돌파를 했다라는 거는 이번 주에는 코스피 오천 시대가 저희 눈앞에 다가올 텐데, 오늘 증권사에서 나온 내용들을 본다고 하면 코스피가 오천까지 올라간 이후에는 코스닥 지수 또한 천이백에서 천삼백 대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는 앞으로 코스닥 관련주들도 강세를 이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코스닥 관련 종목들을 보유하신 분들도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내일자부터 아마 디아이씨가 강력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디아이씨의 핵심 관련된 내용들을 제가 오늘 분석 리포트를 준비해놨기 때문에 영상만 집중하신다면은 앞으로 디아이씨가 크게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아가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와 좋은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신다면은 앞으로 더 좋은 내용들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와 좋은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디아이씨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저희 시청자분들과 주주분들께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모아가셔야 됩니다 라고 해서 무슨 종목을 얘기했습니까? 바로 인탑스라는 종목 같은 경우를 지속적으로 추천드렸는데, 제가 인탑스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을 때가 언제였냐면은 바로 일월 구일자 마감 가격 만 팔천 원대부터 모아가신다고 하더라도 이번 연도 상반기에 삼성전자 로봇에 대한 생산이라든지 엘지가 지분 투자해서 경영권을 가져온 베어로보틱스의 서비스 로봇 또한 지금 현재 인탑스가 생산을 맡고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작년에 이제 백칠십억 정도를 투자해서 하반기에 로봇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이 완공이 됐는데, 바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협동 로봇 또한 인탑스가 생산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내용이 시장에서 지배적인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추천드렸던 만 팔천 원 대비 오늘 이만 이천 원대까지 주가의 상승이 나와주면서 벌써 추천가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준 모습인데, 이번 연도 상반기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협동 로봇 관련된 내용이 시장에서 부각이 된다면 앞으로 인탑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주가 오만 원 이상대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많이 상승이 나오지 않은 자리에 꾸준하게 모아가신다면은 앞으로 디아이씨보다도 더 크게 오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시는 저희 시청자분들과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도 반드시 관심 종목에 편입을 해서 저점 줄 때마다 모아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희 주주분들과 시청자분들이라고 하면은 강프로가 운영하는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방에 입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난주 일월 십육일 날 제가 종가 베팅으로 총 세 가지 종목을 잡아드린 게 오늘 초대박이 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일월 십육일 날 첫 번째로 공략한 종목은 두 시 삼십사 분에 바로 최근에 상장한 엠비알모션이라는 종목을 첫 번째로 잡아드렸고, 두 번째는 두 시 사십칠 분에 최근에 삼성전자 지분투자 관련된 내용으로 인해서 강세를 받고 있는 뉴로메카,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세 시 삼 분에 말씀을 드린 방금 전에도 얘기드렸던 바로 에스비비테크까지 해서 지난주 금요일날 세 가지를 공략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엠비알모션 같은 경우에도 오늘 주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침에 어떻게 됐습니까? 지난주 금요일 대비 상한가까지 급등이 나와준 모습이고, 자, 두 번째 종목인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종가 어떻게 됐다? 무려 이십육 퍼센트대 마감한 모습이지만, 자, 오늘 일월 십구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 시초가 십일 퍼센트 갭상승 출발을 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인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장중에 상한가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지난주 일월 십육일 날 세 가지 종목을 다 공략을 하셨다면은 단 하루 만에 어떻습니까? 무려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가져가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디아이씨 주주분들과 시청자분들이라고 하면은 따로 돈 들어가는 거 없이 무료로 입장 가능하신데, 지금 입장을 하셔야 당장 또 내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세 가지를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무료로 입장하시는 방법은 먼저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신 다음에 제가 번호 올려놨습니다. 공일공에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호로 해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다음에 채널 댓글에 구독이라고 작성해 주시면은 지금 디아이씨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제 시청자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바로 입장할 수 있는 실시간 텔레그램 운영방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저녁 시간 상관없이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은 지금 바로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늦은 밤이 됐든 내일 아침이 됐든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입장할 수 있는 텔레그램 운영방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잠깐만 정지 버튼을 꾹 눌러주신 다음에 제 번호로 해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빠르게 입장할 수 있는 텔레그램 운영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제 번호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구독이라고 해서 두 글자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이천이십육 년도 상반기 가장 기대가 되는 종목 중에 하나인 디아이씨의 분석 리포트를 준비를 했는데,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서 보신다고 하면은 디아이씨의 정말 좋은 내용들을 많이 얻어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먼저 가장 중요한 거는 전기차에서 로봇으로의 체질 개선이라는 게 현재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 첫 번째 내용부터 본다고 하면 디아이씨는 기존 자동차 변속기 기술을 바탕으로 로봇용 고정밀 감속기, 특히 알브이 감속기 라인업을 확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에 테스트 물량 공급이 완료됨에 따라 이십육 년은 본격적인 매출이 발생되는 원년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두 번째 상승 모멘텀은 바로 테슬라인데, 테슬라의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로봇 양산 계획과 맞물려 디아이씨의 북미 법인을 통한 구동 부품 공급 가능성이 주가의 강력한 하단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는데, 상반기 전망을 보면은 일 분기에는 현대차 그룹의 로봇 생산 체계 발표로 테마가 형성이 되면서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고, 이 분기에는 실질적인 수주 공시나 대기업과의 공동 개발 협약 체결 소식에 따라 계단식 상승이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현재 가장 중요한 내용은 당연히 뭐가 될 거다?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는 거래량이 들어와야 된다는 게 현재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디아이씨와 동일한 섹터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올랐는지 잠시 비교하고 나서 중요한 내용을 바로 얘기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디아이씨 같은 경우에는 주가 칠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마감한 걸 볼 수가 있고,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는 장중 상한가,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이십육 퍼센트, 해성에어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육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주면서 오늘 장을 마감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을 봤을 때 디아이씨의 재료 자체가 정말 좋은데 오늘자 이렇게 주가의 상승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는 바로 오늘자 경고가 풀렸기 때문에 오늘자는 하방을 다져주는 물량이 들어오고 나서 내일자에는 디아이씨의 강력한 상승이 예상되는 게 현 시점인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내용을 보시면은 디아이씨는 순수 로봇주 대비 상승 탄력이 다소 낮을 수가 있지만 디아이씨는 실제 자동차와 전기차 제조 인프라를 갖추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는 대규모 양산계약 소식이 나왔을 때는 가장 무겁게 가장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기업도 바로 디아이씨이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보다 왜 올라가지 못할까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더 크게 올라가기 위해서 현재 시동을 걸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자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크게 오르면서 현재 증권가에서 현대차가 백만 원 이상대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내용도 지배적인데, 디아이씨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현대차와 관련된 공급 계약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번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 현대차는 아틀라스 휴머노이드 발표를 하고 나서 이십팔 년도에 양산 계획을 발표했는데, 이천이십팔 년에 양산을 하려면 지금 시점에서 부품 벤더를 확정을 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근데 디아이씨는 오랜 기간 현대차의 변속기 협력사로서 신뢰관계가 두텁기 때문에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는 게 현 상황이고, 두 번째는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는 인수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통해 반도체 무인공정 로봇 도입을 확대하고 있는데 자체 감속기 외에도 외주 물량 확보를 위해 국내 강소기업을 물색을 하고 있으며 예상 시기는 대략 이천이십육 년도 이 분기 반도체 신규 라인 가동과 맞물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엘지전자인데 클로이 시리즈의 산업용 확장과 물류로봇 시장 선점을 위해 북미 시장 공략용 현지 생산 부품 파트너가 필요한 상황인데 예상 시기는 이십육 년 상반기에서 하반기 사이 물류로봇 대량 생산 계획 발표 시점으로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바로 인탑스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삼성전자의 협동 로봇과 엘지전자가 인수한 베어로보틱스의 서비스 로봇을 생산할 수 있는 국내 유일한 벤더기 때문에 지금 자료에 나와 있는 것처럼 대량 생산을 한다고 하면은 당연히 방금 전에 얘기 드렸던 인탑스라는 회사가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디아이씨 또한 이러한 재료와 맞물리면서 상승할 모멘텀이 굉장히 크지만 이 로봇들을 생산할 국내 유일 capa를 갖고 있는 인탑스라는 종목도 차분하게 모아가신다면 그래서 앞으로 크게 오를 겁니다라고 얘기를 드렸던 이유가 뭐다? 바로 이 부분인 겁니다. 자, 이어서 이천이십육 년도 디아이씨의 투자 전략과 리스크 관련된 내용을 본다고 하면은 첫 번째 핵심 전략은 딱 한마디로 선별적인 집중이라고 제가 써놨습니다. 단순히 기대감만으로만 오르는 종목보다는 실제 공장 가동률과 수주 잔고가 확인되는 종목이고 디아이씨나 에스피지 같은 종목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체크하셔야 될 포인트는 두 가지 정도로 제가 써놨는데 첫 번째는 바로 환율 변동성이고 두 번째는 바로 원자재 가격입니다. 감속기 소재인 특수강 등의 가격 상승이 수익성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이 부분도 모니터링이 필요한 부분이고, 오른쪽에 보시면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현재 목표 구간은 어디겠습니까? 직전에 올라갔었던 전고점을 돌파하기 위한 거래량인데 현재 계단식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모아가신다면 디아이씨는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나서 충분히 주가 이만 원 이상대까지 지속적인 상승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처럼 크게 오르지 않은 자리에서 꾸준하게 모아가셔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한 이유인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디아이씨의 한 줄 요약 중요한 내용을 본다고 하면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는 로봇이 꿈에서 실적으로 바뀌는 구간으로 디아이씨는 안정적인 자동차 실적에 로봇 성장성이 더해져서 앞으로는 주가 자체와 기업 자체가 re-rating이 된다고 하면 앞으로 정말 로봇 관련주로서 크게 성장할 수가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모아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희 시청자분들을 다음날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세 가지를 매일마다 무료로 받으시면서 매일 아침마다 급등 수익이 나오는 종목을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시장에서 내가 사는 종목들은 왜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하지만 지금부터 정말 영상 딱 오 분만 집중을 하시면 당장 또 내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세 가지를 받아가시면서 매일 아침마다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받을 수 있는 텔레그램 운영방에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확인하시고 나서 빠르게 입장 신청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입장하시는 저희 시청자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이 고정된 메시지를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종가 베팅 종목이 추천되는 시간은 정규 시장이 마감되기 전인 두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십 분 사이에 다음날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세 가지를 공유를 드립니다. 자, 그리고 매매 원칙 같은 경우에는 종목을 공략한 이후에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대 급등이 나와준다면 자율적으로 욕심 없이 익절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난 일월 십육일 날 첫 번째 종가 베팅 종목으로 공략한 거는 밑에 보시면 정확하게 두 시 삼십사 분에 추천을 잡아드린 실적 퀀텀 점프 기대와 고하중 로봇 감속기 수혜를 받고 있는 최근에 국내 시장에 상장한 엠비알모션이라는 종목을 첫 번째로 공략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월 십육일 날 엠비알모션의 종가 가격은 사 점 팔오 퍼센트가 오른 이만 구백오십 원에 일월 십육일 장을 마감한 모습이지만, 자, 오늘 일월 십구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 시초가는 이 퍼센트의 갭상승 출발을 하면서 오전 장중고가 어떻게 됐다? 전일 대비 무려 삼십 퍼센트 상한가까지 급등이 나와주면서 첫 번째로 공략한 엠비알모션을 잡아서 오늘 아침에 상한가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공략한 종목은 지난주에도 계속 공략을 했었던 두 시 사십칠 분에 보내드린 조선소 협동로봇과 초경량 액추에이터 관련해서 수혜를 받고 최근에 삼성 측에서 지분을 십 퍼센트 투자한 바로 뉴로메카라는 종목을 두 번째로 공략을 했습니다. 자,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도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자 상한가까지 올라간 모습이고, 지난 일월 십육일 날 종가 가격은 이십육 퍼센트가량 오른 칠만 천구백 원에 일월 십육일 장을 마감한 모습이지만, 자, 오늘 일월 십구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 시초가 무려 십일 퍼센트의 갭상승 출발을 하면서 오전 장중고가 이미 상한가에 안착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날 두 번째 종목인 뉴로메카를 공략을 해서 오늘 아침에 상한가 수익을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오늘자도 상한가에 올라갔기 때문에 내일 갭상승한 자리에서 부분 매도 진행하시는 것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략한 종목은 밑에 보면은 정확하게 세 시 삼 분에 추천을 잡아드린 로봇용 하모닉 감속기와 베어링 관련해서 수혜받고 있는 바로 에스비비테크라는 종목을 세 번째로 공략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월 십육일 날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무려 십삼 퍼센트가 오른 육만 사천사백 원까지 올라갔지만 종가 가격 같은 경우에는 상승 물량을 반납을 하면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하락한 오만 사천팔백 원에 마감했다는 거는 직전 물량을 흔들어 놓는 전형적인 급등전의 핸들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월 십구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 시초가는 보합권에 출발을 했지만 오늘 로봇 섹터들의 강세를 이어가면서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도 지난주 금요일 대비 무려 이십오 퍼센트의 급등이 나와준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월 십육일 날 마지막 종목인 에스비비테크까지 공략을 해서 오늘 아침에 이십오 퍼센트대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자, 현재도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도 강세를 이어가는 모습이어서 아마 오늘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는 월봉으로 봤을 때 직전 어떻습니까? 가장 상단에 있는 지금 박스권도 돌파하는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이어서 조금 더 보유하신다고 하면은 상장 신고가 가격이 얼마다? 이십삼 년에 올라갔었던 구만 오천 원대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모아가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희 시청자분들 텔레그램 운영방에 입장을 하신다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매일같이 종가 베팅 나간 종목들을 매매일지에다가 꼬박꼬박 작성을 하고 있는데, 지난주 일월 십육일 날 나간 종목인 엠비알모션 같은 경우에 오늘 오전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뉴로메카도 현재 상한가를 기록한 모습이고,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는 전일 대비 이십육 퍼센트까지 급등세가 나와주면서 지난주 금요일날 세 가지 종목을 다 공략을 하셨다면은 단 하루 만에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월달 시작한 지 보름이 넘었는데 현재 누적 수익률은 대략 육백오십 퍼센트가량 달성하고 있는 모습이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을 따로 돈 들어가는 거 없이 무료로 입장 가능하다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무료로 입장하시는 방법은 저희 채널 먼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신 다음에 제가 번호 올려놨습니다. 공일공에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호로 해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채널 댓글에다가 구독이라고 작성해 주시면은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제 시청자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는 텔레그램 운영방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주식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된 주린이 분들이라든지 지금 같은 시장에 어떤 종목을 공략을 해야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까 고민 있으신 분들은 먼저 들어오시고 나서 종가 베팅이라는 매매 방식을 해보지 않으셨다면은 처음에 입장했을 때는 관망을 진행을 하시다가 어느 정도 익숙해졌을 때부터 비중을 차근차근 늘려가신다면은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다음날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잡아가시면서 얼마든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입장 신청하시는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신 다음에 제가 번호 올려놨습니다. 공일공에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호로 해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채널 댓글에다가 구독이라고 작성해 주시면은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실시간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시간 상관없이 늦은 시간이라든지 새벽 시간에 보시는 분들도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최대한 빠르게 확인하고 나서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제 번호로 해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구독이라고 해서 문자 두 글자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디아이씨의 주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 영상 속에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다시피 디아이씨 같은 경우에는 하방 저점 구간이 만 천오백 원을 탄탄하게 맞춰주면서 지금처럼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고 나서 지속적인 물량을 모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처럼 이렇게 조정세가 나와줬을 때 직전에 주가 크게 올랐을 때 거래량과 비교한다고 하면 세력들이 이탈한 거래량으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만 천오백 원짜리에 꾸준하게 모아가신다고 하면 다시 한번 N자 반등 포지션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분명히 직전 고점을 다시 한번 물량을 털어내는 핸들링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에 이번 주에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난 뒤부터는 꾸준한 우상향이 나와주면서 충분히 주가 이만 원대까지 직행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추세가 전환되고 있는 자리에 모아가신다고 하면 충분히 현재 자리에서도 저는 두 배 이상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게 누구다? 디아이씨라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일월 달까지 강프로가 저희 시청자분들께 뭘 보내드린다라고 했습니까? 바로 디아이씨처럼 저점 대비 크게 오를 수 있는 이십육 년의 로봇 사업으로 바로 턴을 한 기업이 하나가 있습니다. 정말 일월 달에 엄청난 이슈를 모아주면서 바닥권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는데 지금부터 영상만 집중을 하시면 정말 크게 오를 수 있는 종목 하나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확인하시고 나서 빠르게 신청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강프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제 시청자분이라면 제가 준비한 산타랠리 두 번째 대시세가 나와줄 수 있는 두 번째 종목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종목을 준비를 했냐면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 중에서 바로 부품에 들어가는 강력 수혜주인데 관련 재료를 보시면은 바로 현대자동차와 두산 로보틱스 공급과 기술 협력을 가져가고 있으며 최근에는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바로 로봇 감속기까지 국산화에 성공한 기업입니다. 그리고 반도체 로봇용 고정밀 웨이퍼 이송 모듈에 대한 핵심 기술력도 보유하고 있으며 최근 시장에서는 로봇 기업으로의 재평가를 받으면서 저점 대비 지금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자 시가총액은 이천억대, 유통물량 같은 경우에는 삼백칠십만 주를 차후에는 품절주까지 기대할 수가 있는 기업이며 거기에 추가적으로 뭐까지 기대할 수 있다? 바로 유통물량 자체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무상 증자까지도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십일월 달부터 해서 바닥권에서 최소 삼백만 주 이상의 매집 흔적이 포착된 종목을 제가 산타랠리 두 번째 종목으로 저희 시청자분들께 보내드릴 건데 이 종목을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번호 올려놨습니다. 공일공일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으로 해서 폭등이라고 해서 두 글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준비한 산타랠리 두 번째 대시세가 나와줄 수 있는 로봇 관련 수혜주 하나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지금까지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자분이라고 하면은 제가 픽스하는 종목들이 얼마나 크게 급등이 나와줬는지 많이 아실 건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두 번째 산타랠리 매집주 같은 경우에도 반드시 꼭 받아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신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일공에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으로 해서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두 번째 산타랠리 매집주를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제 번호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폭등이라고 남겨주시고 꼭 이 종목을 받아가셔서 이번 연말이나 내년 상반기까지 큰 수익이 나오기를 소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 영상도 너무나 좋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